그리고 일단 Lyn 선수는 무난한 역시 파시어 헤드헌터, 그리고 이제 팔라 라이플 이제 보고 난 후에 이제 어떤 build를 가는지 봐야 되는데, 자, 일단은 뭐 포커스 선수가 최근에 일단 가장 많이 휴먼전에 일단 팔라 라이플 상대하면서, 자, 포커스 선수는 좀 다양하게 썼거든요. 3tier 뭐 가면서 이제 파시어, 팬더, 파로, 이제 뭐 헤드헌터 타우렌, 아니면은 2tier에서 공방 2업 해가지고 그냥 2tier 멀티 먹고 힘싸움 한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서 일단 포커 선수는 좀 반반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휴먼 선수들이랑 했을 때, 자, 일단 Lyn 선수는 일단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지 팔라 라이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 steal 실패. 근데 human 유저인 제 입장에서는 저는 그냥 진짜 포트리스 하는 게 제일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휴먼이 이제 불맨하고 엎어질 때쯤에 3tier가 이제 막 완성돼 있거든요, 오크가. 그래서 돈이 좀 빠듯한 상황이라서 일단 라업 사기, 서드 살 돈도 좀 빠듯한 상황이에요, 그때가.
Is under siege.
그래서 이제 라업 못 사는 상황인데, 어쨌거나 이제 제가 봤을 때 오크가 휴먼이 딱 엎어졌을 때 딱 파로 딱 나오고 거기서 그냥 몰아내기만 하면 이기는데, 생각보다 거기서 잘 못 몰아내더라고요. 파로 뽑고 난 다음에도. 그때 이제 팔라딘이 이제 3렙이 찍혀있냐 안 찍혀있냐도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 일단 그 상황이 나오는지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일단 자, 일꾼 한 마리 잡아내면서 자, 기분 좋은 스타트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통 헤드헌터 공일업을 좀 빨리 해주는 편이었거든요, 오크 선수들이.
A town is under siege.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푸커 선수도 최근에 여기서 이 상황에서 좀 공일업 해주는 모습 보여줬고, 자, 스타벅도 이제 오크 했을 때 휴먼 상대로 이 상황에서 좀 공일업 좀 해주는 상황인데, 일단 Lyn 선수는 일단 공업을 안 해주고 있긴 합니다. 확실히 이게 빠르게 공업을 해버리면은 문제가 3tier 타이밍 때, 2tier인가 3tier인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좀 나무가 부족해지는 순간이 있거든요. 자, 일단 그러다 보니까 일단 Lyn 선수는 업그레이드는 아직 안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A town is under siege.
자, 일단 늑대는 자, 휴먼 본진에 밀어넣어서 militia 계속 변신시키게 만들어 놓고, 뒤에서는 자, 파시아랑 헤드헌터를 일단 자, 팔라딘 피 좀 많이 깎아놨고, 자, 포티도 이거 진영이 살짝 오크 빨려 들어오게 만든 다음에 좀 militia랑 좀 쌈 싸먹는 형식의 그 구도를 좀 만들려고 했던 것 같거든요. 그런 거 당하면 안 돼요, 오크도.
딱 예로 들어서 오크가 지금 딱 여기 포지션에 있을 때 만약에 팔라 라이플이 이쯤에 있다 치면은 위로 올라가거든요, 보통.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면 이제 팔라 라이플이 그 파시어가 쫓아가려고 이 중앙 쪽에 위치했다가 militia 한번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에 좀 쌈 싸먹히는 그림을 노리는 경우가 많은데 오크들이.
A town is under siege.
자, 일단 그런 그림을 좀 그려보려는 포티투드지만 자, 안 당해줍니다. 일단 박준호 선수도. 자, 그리고 상점도 자, 일단 좀 빨리 지어주고 있는 포티투드고요. 자, heal. 자, 아직 heal mana 아직 한 2번 정도 자, 남아있긴 합니다. <clears throat> 자, 확실히 이 압박 저 거세거든요. 자, 팬더 나온 타이밍에 자, 이제 빠져요. 자, 이제 포티도 이제 알 거예요. 자, 근데 생각보다 너무 빠른데 tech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원래 이 정도 타이밍 됐나요? 자, 이거 이제는 알 거예요. 헤드헌터 빠졌네. 이제는 지금 팬더 키우고 있겠구나. 그래가지고 보통 이제 이 타이밍 때 휴먼 오크 계속 이제 붙잡아 놓고 있거든요. 자, 근데 지금 원래 같으면 이런 그림일 때 늑대도 이 메인 병력 쪽에 보내주는데, 자, 늑대까지 파시아랑 같이 여기서 압박해버리니까 어디? 뭔가요 이거? 자, 딱 자, 라이플이 딱 하나 나와버리면서 자, 파시어 가둬버렸어요. 자, 이러면 이거 파시어 자, 포탈이죠. 자, 일단 그래도 가기 전에 일단 한 마리 잡아주긴 합니다. rifleman을. 아니, 죽나요 그냥? 자, 그냥 죽네요. 자, 일단 포탈이 1렙 때 타기 아깝긴 한데 문제는 이게 팔라딘 경험치 주는 것도 은근히 커요 이게. 왜냐면 3렙이 안 찍혀야 될 때 3렙이 찍혀버리면서 갑자기 엎어지는 거에 타이밍이 또 나올 수도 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하지만 일단 박주원 선수는 자, 경험치 주는 걸 택한 대신에 일단 포탈을 아꼈습니다. 자, 이거는 뭐 린 선수의 실수라기보다는 아다리가 잘 맞았죠. 하필 딱 타이밍 좋게 라이플이 나와가지고 파시어 길막. 요거는 좀 운이 좋았습니다, 포티가.
A town is under siege.
뭐 근데 또 안 좋게 말하면은 뭐 박주원 선수가 욕심 부린 걸 수도 있죠. Barrack이 불 들어가고 있는데 라이플 언제 나올지 모르는데 좀 무리해서 들어갔다? 뭐 그렇게 보면은 뭐 욕심 부렸다고도 볼 수 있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어쨌거나 저한테 팬더가 사냥을 너무 잘 가져가주면서 자, 아이템도 회복 포션 좋고요. 자, 2렙 후반입니다. 자, 팔라딘은 2렙 극후반. 자, 불매 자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박주원 선수는 자, 토템 하나 올리면서 워커 뽑아주고 있습니다. 자, 3tier도 자꾸 다 돼가고 일단 시멘트는 안 발려있긴 하거든요. 자, 그래서 포티 엎어지나요? 아니면 사냥 더 하나요? 자, lumber mill 줘요. 아, 게임을 좀 자, 뒤를 바라보겠다라는 것 같은데요 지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리고 사냥을 합니다.
자, 이거는 자, human 돌아오게 만들어 놓고, 자, 이제 포탈로 빠지면서 이제 정비하고, 자, 타우린까지 자, 준비해 줍니다. 자, 여기서 아이템, 자, 마나스톤 좋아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5는 자, 워커로 8호까지 자, 사주지 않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근데 이거 팬더 3렙 돼 있어가지고 참 싸울만 하지 않나요? 자, 일단 휴먼도 지금 힐스가 없어가지고, 자, 제네스콜 하나 있긴 한데, 자, 일단 여기서 자, 무빙 샷으로 자, 일단 헤드헌터 두 마리 끊어냅니다. 자, 서드 8호까지 샀어요. 자, 그러면서 포티, 오, 자, 타워까지 더 박으면서 자, 급하게 안 해요. 근데 결국에 이거 급하게 안 하면은 이거 힘싸움 안 될 것 같거든요. 타워는 좀 쌓이면은 라오까지 들고 오크도 이제 그 시간을 버는 건데, 자, 그리고 당장 어쨌든 팬더 3레벨 찍어놨기 때문에 자, 힘싸움도 할 만한 상황이긴 합니다. 자, 힐스 샀나요? 자, 힐스 못 샀고, 아, 그냥 포탈 타네요. 자, 투토템. 자, 이런 포티 castle 가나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업그레이드 계속 더 해주고 있고, 일단 castle은 자, 올려놓고 있지 않은 상황. 이게 이제 박준원 선수도 제가 전에 한번 딱 패치되고 연게임 한번 했었는데, 이게 castle을 빨리 가면은 비스테리안 올리고, castle 안 가고 ET에서 그냥 라이플 힘싸움 할 것 같다 싶으면 이제 투토템 올리거든요. 이거는 이제 3tier 안 가겠구나. 자, 확신을 하고 자, 투토템을 올려요. 이게 진지하게 휴먼도 좀 이제 castle 갈 생각했으면은 이거 업그레이드 안 하고 castle 눌렀을 텐데, 자, 이거는 지금 castle 갈 생각이 당장 없어 보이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가더라도 일단 교전 한번 하고 교전에서 좀 이득 많이 봤다 그러면은 이제 좀 castle 올릴 수 있는데, 이득은 봤는데 오크 끝낼 수 있는 상황 아니다. 그럴 때 이제 castle 올릴 수 있는데, 자, 이거는 그냥 엎어지네요 여기서. 자, 밀리시까지 달려갑니다. 자, 근데 시멘트 안 돼 있어가지고, 자, 근데 포티투드도 자, 안쪽에 쑥 파고 들어가가지고, 근데 파시오! 자, 파시오 너무 혼자, 빨리 들어가가지고, 자, 일단 잘 빠져나왔습니다. 자, 술불 잘 들어갔고요. 아, 근데 포티도 여기 앞에 길목을 불매랑 팔라딘으로 길막하면서, 자, 포지션 잘 잡았어요 지금. 자, 워커, 자, 이토리프 변신하면서 자, 잘 살렸고, 힐스 있나요? 자, 힐스 없네요. 자, 이거 자, 포티도 포탈각 잘 재야 돼요. 근데 욕심부리다가 이거 rifleman 좀 많이 끊깁니다. 자, 일단 포탈, 일단 한 마리 잡히고 포탈, 자, 한 마리는 banish로 또 살려주고, 자, 나름 잘 살렸어요. 자, 근데 일단 업그레이드 계속 더 누르고 있거든요. 아, 이거 3tier 차라리 투토템 봤으면은 그냥 지금이라도 제가 봤을 때 그냥 castle 가는 게 이거 나아 보여요. 이거 2tier 그냥 땡 라이플로는 이제 못 이깁니다 이거. 자, 라업도 샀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냥 공방 2업 해가지고 그냥 땡 rifleman으로 한번 힘싸움 해볼 생각인가요? 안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거 땡 rifleman으로는. 자, 그리고 이게 힐스도 중요한데, 자, 지금 휴먼이 아직 힐스를 못 산 상황이라서, 자, 이거 purge 안 걸리길 기도해야 돼요. 이거 purge 걸리는 순간에 계속 끊겨 먹힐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 Banish. 자, 블루 일단 하나 잡아내주고, 자, 일단 Paladin 하나 떨어졌는데 일단 mana stone 자 들고 있는 거는 다행이에요. 자, purge. 아, 이거 안 돼. 이거 힘싸움 이거 안 돼, 안 돼요. 이게 어쨌든 결국에 오크 mana 다 떨어지고 그 다 떨어질 때까지 backstep 밟으면서 버티면서 이제 뒷심으로 이길 생각인데, 아, 안 돼요. 이미 이제 오크가 너무 잘 갖춰져가지고, 자, 힘싸움이 지금 너무 셉니다 지금. 자, 오크도 지금 56 계속 하면서 일단 돈 세이브 지금 잘 해놓고 있어요 지금. 아, 근데 워크가 언제, 아, 투토템이죠. 원투템인 줄 알았네요. 마법까지 돼 있길래 원투템을 어떻게 타우렌이랑 마법까지 했지 했는데, 아, 투토템 아까 뒤늦게 올렸었죠. 저도 지금 신경을 못 쓰고 있었네요. 자, 포티. 아, 자, 이거는 지금 뭐 castle 각도 이제 지금 castle 올라가면은 늦어요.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냥 2tier rifleman으로 그냥 쇼 봐야 됩니다. 이게 만약 castle 올라간다 치더라도 오크가 확인만 정찰만 되면은 그냥 tiny 먹고 그냥 헤드헌터 워커 해도 될 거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어차피 본진 그리폰이 나오는 개수가 한정돼 있어가지고 그리폰이 많이 못 나와요. 뭐 끽해야 한 4기? 게다가 이제 뭐 빠르게 castle 올려도 한 4기 이상 쌓이기가 힘든데 지금은 뭐 아예 올릴 생각 없긴 한데, 만약 지금이라도 castle 눌러도 4기까지 쌓기가 쉽지 않아가지고 늦긴 늦었어요. 결국에 일단 땡 라이플 이걸로 컨트롤 어떻게 한번 비벼봐야 되는데 힐스 빵빵하게 사가지고 일단 뭐 오크가 업그레이드도 안 돼 있고 라이플은 공방 2업이지만 결국에 어쨌든 이 타우렌이 링크 받으면서 이제 Pulverizer 업그레이드 된 걸로 이제 splash 갈겨버리면은 이거 뭐 방위업 돼 있는 거 뭐 의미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스킬 데미지랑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coughs> 자, 이게 어느 적정 순간은, 그러니까 어느 적정 정도의 병력은 휴먼이 이제 라이플이 어쨌든 컨트롤 시다 보니까 kiting 컨트롤로 이길 수 있는데, 이제 조합이 너무 잘 갖춰지고 영렙이 좀 올라가면은 컨트롤을 이길 수 있는 이제 그 한계선인데 그 한계선을 넘어가 버려요 이게. 아, 자, tiny까지 삽니다. 자, 50게임에서 tiny 샀어요.
자, 휴먼도 포탈 사고 힐스 2장에 자, 50 깨기 시작했고요. 자, 그리고 크리스타볼로 이거 타이니 봤나요? 봤으면 이제 지금 이제 여기서 끝내야 됩니다. 휴먼은. 여기서 일단 멀티까지 무조건 밀어야 되고, 반대로 그냥 오크는 막으면 이기는 거기 때문에, 자, 이게 자, 지금 가장 이제 중요한 교전이죠. 자, 힐스 지금 2장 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워커 추가적으로 더 뽑아주고 있고, 자, 그리고 마법 돼 있기 때문에 부활도 가능해요, 이제 타우렌이. 자, 팬더 banish 걸면서 자, 사이퍼만 자, 박준수도 자, 살짝 늦었습니다. 자, 이거 소울번이 살짝 늦어가지고 자, 팬더만 다 빠졌고, 자, 힐스 자, 다 썼고, 자, 오크도 근데 팬더 mana가 떨어져가지고 자, 살짝 뒷심 빠진 상태긴 하거든요, 지금. 자, 블러드 매지 4레벨. 자, 타우렌 banish 걸면서 타우렌 딜 무력화시키고, 자, 잘 싸웁니다. 자, 워커. 자, 워커 살렸고, 자, banish로 또 잘 살렸고. 자, 제가 봤을 때 이거 빨리 지금 팬더가 그냥 가서 mana potion 사야 돼요, 이거. 지금 mana potion 지금 제일 중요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팬더 광역 스킬이. 자, 아직까지 자, 지금 오크가 인구수 준 건 많이 없는데, 자, 피 관리가 좀 안 되는 상황. 자, 지금은 이제 영웅의 힘으로 막아줘야 됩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자, 휴먼도 이제 더 이상의 힐스가 없어요, 이제. 아, 자, 결국 이거 일단 멀티 버릴 생각하네요. 자, 그리고 딱 타이 던졌을 때 잘 엎어졌어요. 자, 불매. 자, 이거 mana 좀 빨려고 자, 전진했다가 자, 힐. 아, 멀티 한번 지켜볼 생각하나요? 자, 지킬 거면 지금 덮쳐야 되거든요? 아, 근데 불매 와리가리 진짜 지금 좋아요. 일단 멀티 한번 깼습니다. 자, 포티는 여기서 판단. 더 싸우나요? 아니면 포탑 타고 한번 빠지나요? 자, 술불 잘 들어갔고, 자, 안 빠지네요. 이게 힐스가 없어가지고 이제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 자, 일단 워커 하나 가기 전에 일단 잘 잡았고, 자, 지금 워커만 하나 없어가지고 일단 저 워커 부활시켜주긴 힘듭니다, 지금. 자, 일단 그래도 잘 싸웠어요, 포티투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리고 일단 돈 700원 있는 거. 아, 이거 일단 힐스를 빵빵하게 사야죠. 확실히 지금 컨트롤 좋아가지고 저 교전 컨트롤로 힐스 타이밍 잘 쓰면서 잘 싸웠어요. 이게 웬만하면 여기서 딱 교전 붙으면은 정신 못 차리거든요, 원래 휴먼들이. 확실히 포티가 좋은 컨트롤을 보여줬습니다. <clears throat> 자, 5시까지. 자, 일단 지금 박준 선수도 지금 휴먼에 동선 놓쳤고, 자, 그냥 본진 찌르러 가는데, 아, 자, rifleman도 이거 반응 빠르게 뒤로 잘 뺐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팔라 5레벨. 자, 그리고 포탈. 자, 일단 타워 지켰어요. 자, 네, 지금 휴먼도 계속해서 50을 깨놓은 상태에서 이제 포탈 사기 이제 좀 부담스럽거든요. 지금 어느새 일단 오크 인구수 67까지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devotion 3스킬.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라이플 하나 banish로 살려주고요. 자, 이제 워커 좀 많이 쌓였거든요. 자, 체라. 자, heal 먼저 잘 들어갔고. 자, 술불 자, 들어갑니다. 자, 이제는 워커가 좀 많이 쌓였거든요. 자, 타우렌들이 파고들면서 이거, 자, speed scroll 쓰고, 자, soul burn. 자, 이제 mana potion 있어요, 팬더가. 자, 지정, 자, 휴먼 진영 잡을 수 있나요, 지금? 자, 힐스 두 장 다 썼고. 자, 결국 이제는 좀 물량에 일단 좀 감당이 안 되는 느낌인데요, 이제. 자, 이젠 타우렌 같은 거 죽어도 지금 워커가 이제 많이 쌓였기 때문에 부활할 수 있거든요. 아, 자, 밀려요, 밀려요. 힐스가 지금 더 필요해요, 지금. 자, 일단 그래도 최대한, 자, 일단 잘 살려주고 있긴 합니다. 자, 일단 팔라딘도 이제 피 많이 떨어졌고. 자, rifleman heal. 아, 자, 못 돌아왔어요. 자, 이 banish 삑사리 난 것 같죠, 이거 지금. 자, 팔라딘도 위험해요, 팔라딘. 자, 팔라딘, 자, 간격 잘 재야 되고. 아, 이제 워커가 많이 쌓여가지고. 아, 자, 무한 리필입니다. 자, 일단 오크도, 자, 더 무리 안 하고 일단 한번 빠져요. 이제 오크도 지금 mana가 지금 다 썼기 때문에. 자, 박준 선수가 이제 여기서 살짝 이제 승기 잡았다고 느낄 것 같거든요. 지금 체스 간다고요, Fortitude. 지금 자원 지금 600원 남았거든요.
이게 실수 같은데, 실수인가? 자원 체크를 안 해본 것 같은데요? 이거는 늦었죠. 아마 이거 지금 50인구수까지 떨어져가지고 castle 누른 것 같은데 지금 자원을 확인 안 해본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끝났거든요, 자원. 그리고 castle 완성돼도 castle로 뭐 할 게 뭐 그리폰을 간다든지 뭐 Inner Fire를 한다든지 뭐 생추밖에 살 게 없거든요. 뭐 파워본 쓰레기고. 자, Lyn 선수는 tiny 한번 더 던져요. 솔직히 이제 이렇게 타우렌 워커 갖춰지면은 생추도 의미 없어요. 자, castle 갈 돈으로 그냥 힐스라도 더 사는 게 더 나을 텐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뭐 돈 다 캐면은 한 1000원 정도 있는데 그리폰 aviary 하나 지으면은 그리폰 한 3개까지 나올 수 있거든요. 뭐 그 시간까지 기다리면은 이미 오크는 80 진작에 채우고 여기 tiny 하나 더 던질 시간이기 때문에, 더 던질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뭐 일단 castle을 가든 안 가든 일단 뭐 일단 끝난 게임이긴 한데 아마 castle 간 거는 요 자원 체크 안 하고 누른 게 아닌가 싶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타워에 쌓이면은 뭐 방업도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Pulverize가 이게 제가 알기로 방무기 때문에 방어가 크게 의미가 없어요. 자, 일단 포티. 일단은 근데 보통 이렇게 팔라래플 한번 지면은 그 다음 게임에서는 이제 보통 이제 아메 쓰는 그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포티는 계속해서 팔라래플 진짜 쓰는 것 같거든요. 일단 뭐 다음 경기 맵을 봐야겠지만 일단 팔라래플 한번 더 쓸지 아니면 아크메이지를 한번 쓸지. 자, 그러고 보니까 일단 포티가 패치되고 아메 쓰는 게임을 제가 거의 못 보긴 했거든요, 오크 전에. 확실히 지금 요 build가 팔라래플 상대할 때 좋아가지고 팔라래플 계속 고집하면은 뭐 한두 판은 이기겠지만 계속해서 무한연승하기는 제가 봤을 땐 쉽지가 않아요. 이게 이 build가 이게 정말 세거든요. 저 서드 파로, 아, 이거 왜 castle 갔나 했더니 이거 시체 못 나오게 하려고. 아이씨, 그냥 파로를 위한 castle이었네요. 근데 그러긴 너무 늦었죠. 이미 자원 다 떨어져가지고. 이게 계속 부활하니까 이거 부활 못하게 하려고 이거 Incinerate 쓰려고 하는 건데, 뭐 이미 근데 아까 castle 누르기 전에 이미 게임은 기울어져 버려가지고 이거는 뭐 많이 기울었죠. 이건 뭐 파로가 나오더라도 시체가 안 생기더라도 이미 병력적으로 워낙 압도돼 버려가지고. 자, 오크도 이제 멀티 이제 다시 돌아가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래도 포티투도 최선을 다해 봅니다.
박준호 선수가 그냥 먼저 deny 쳐가지고 부활시켰어요. 터지기 전에 그냥 내가 먼저 deny 시켜서 부활시키겠다. 자, 일단 GG. 자, 이렇게 되면서 1대0으로 자, Lyn 선수가 앞서갑니다.